잔여 세대 가격 인하했습니다. 이제는 2억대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역세권과 학세권을 자랑하는 신천동신축 아파텔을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에 위치한 한개동 10층 규모의 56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신축빌라입니다. 2층에서 5층까지는 주택, 6층에서 10층까지는 주거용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해선 신천역에서 도보 6분 거리로 역세권의 장점을 갖추고 있으며 대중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도원초, 신천중, 신천고 등 우수한 학군이 형성되어 있어 교육 환경도 매우 뛰어납니다. 신천 근린공원과 인천대공원이 인접해 있어 주말 산책이나 운동하기에도 좋습니다. 삼미시장, 롯데마트, 신천동 행정복지센터도 가까이 있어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편리하며 제1경인고속도로 신천 IC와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 접근성도 뛰어나 자가용으로 이동이 수월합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구독자분께는 특별 혜택도 제공되니 꼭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네이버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 관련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해야 안전하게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테라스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관에는 넓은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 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문이 설치될 예정이라 단열과 소음 차단에도 효과적입니다. 거실은 대면형 일자 구조로 설계되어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천장에는 친환경 LED 조명과 보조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 절감에도 뛰어나며 창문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장착되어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거실 앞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어 도심 속에서도 여유로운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탁 트인 전망을 감상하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누리거나 간단한 홈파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실용적인 디귿자형 동선으로 설계되어 요리와 식사 준비가 매우 편리합니다. 중앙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보조 조리대 겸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옆에는 가스쿡탑과 환기 좋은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와 김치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어 수납 공간에 대한 걱정 없이 주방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은 넓고 반듯하여 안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큰 창문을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와 밝고 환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부부 욕실이 따로 있어 출퇴근 시간이나 손님이 있을 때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어 더욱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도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며 작은 방에는 넓은 베란다가 있어 세탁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방화문 안쪽으로 에어컨 실외기와 보일러실이 설치되어 소음과 열기에 대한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욕실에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고급 타일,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 2대와 보안, CCTV 방범문이 설치되어 있어 안전합니다. 실입주금은 담보 대출만으로 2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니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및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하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